말을 하고 난 다음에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닌가요? 자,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난 다음에 그렇지? 혹은 그렇지 않니? 이런 식으로 붙이는 말들이 있어요. 이거 가리켜서 부가의문문이라고 하죠. 사실은 쫄래쫄래 쫓아다니는 꼬리표 같은 질문이라고 해서 tag question이라고도 합니다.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닌가요? 자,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네, 이건 사실 그 앞에 나오는 문장에 따라서 달라지게 돼요. 앞에 나온 문장하고 일단은 맞춰줘야 되는 것은 시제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was 뭐 뭐 뭐 이래서 뒤에 가서는 wasn't가 되는 거고 were 뭐 이러면 뒤에서 weren't가 되는 거고, 과거면 똑같이 과거로, 미래면 똑같이 미래로, 현재면 똑같이 현재로 앞에 나오는 문장의 시제와 뒤에 붙는 이 부가 의문문의 시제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John에 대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John은 참 똑똑했어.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John은 참 똑똑했어. 그치? 뭐 이런 정도의 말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치? 라고 하지만 자, 일단 이것을 이해하기 쉽게 그렇지 않니라고 한 이유는요. 앞에 나오는 말이 긍정이면 뒤에 나오는 부가의문문은 부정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John was so smart 하게 되면 뒤에 오는 말이 wasn't가 되는 거죠. 그리고 John이 남자이기 때문에 대명사로 he로 받아서 wasn't he? Wasn't he? 가 이렇게 부가의문문으로 붙게 됩니다. John was smart, wasn't he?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John은 참 부지런했어. 그렇지 않니? 라고 한다면 John was quite diligent. John was quite diligent, wasn't he? 라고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게 여자였다면 Jane was so smart. Jane은 참 영리했어. 한다면 똑같이 was, 그러니까 뒤에 wasn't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Jane이 여자라서 여기서는 she로 받아서 wasn't she? Wasn't she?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Jane was so smart, wasn't she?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부가의문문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주어가 동사 할 때에 라고 문장을 만들 때 하나의 일부분이 되는 건데요. When 다음에 주어 동사로 이어지면 됩니다. When, 음, 음 이렇게 말이죠. When은 어떤 시기, 때를 가리키는 연결고리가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 왔을 때 엄마는 늘 국을 끓여주셨어요. 라고 한다면 Mom always made me a soup. Mom always made me a soup when I came home.
When I came home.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제가 아팠을 때 Jane은 나를 도와줬습니다. Jane always helped me. Jane always helped me when I felt sick. 혹은 when I was sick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when이 들어가서 뭐뭐일 때 라는 문장을 만들게 되는 거죠. 문장의 일부분입니다. 일부분을 잘 만들 수 있게 되면 전체 문장도 물론 근사해지겠죠. 여러분의 문장 만들어 보세요.